Tiếp tục đi năm trăm mét, sau đó rẽ phải vào đường tỉnh bốn mươi lăm trên Trần Hưng Đạo.
네요? 우와, 이발관이다.
오빠 저거 지하철, 지하철 표시.
그니까 어이없네. 그니까. 그래. 우와, 파란 집. 어, 잠깐 좀 앉고 싶어.
오, 너무 좋다. 웨이팅 없네?
어, 자, 일로 와.
응?
오, 대박. 자리 뭐야? 먹을래?
나도 일단 반새우가 메인이고. 어, 어, 우와.
어, 한국, 한국 메뉴야? 우와.
풀.
아, <laughs> 먹는다.
많이. <laughs>
우와, 아씨, 맛있다.
어,
어, 인스타도 있네? 어, 이게 그거네.
어, 꼬치 맛있겠다. 이런 거 새우도 있고, 막 이런 것도.
어, 오. 아, 이게 얼마야, 그래서? 이십이만? 이거 먹을래?
응.
네 개에다가 비어 일 리터네.
만천 원?
이거, 이거 하나 먹으면 이만, 이거 만천 원이야.
응. 그래?
그래, 먹을래?
그래?
그래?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오. 아, 이게 다야?
오, 조심해. 오.
오. 우와.
술을 내어라.
우와. 저는 거품을 안 만들겠습니다.
네. 와, 이, 응, 응.
이만큼만 추가했다. 맞아.
와, 이거 놓고 마시라고 저렇게.
붕덩.
최, 최고의 짠!
짠!
어디 베트남 맥주 맛 좀 볼까? 어.
괜찮아? 알스는 잘 몰라서 그냥 맥주 마시겠지.
우와, 근데 천천히 그
어, 좀 새로운 맛의 맥주다.
어, 와, 이거 라이스 페이퍼야?
오.
어? 우와, 우와.
어, 고소한 향이 나.
아, 냄새 좋다. 음.
어.
네? 여기다 먹자.
응?
까먹. 됐다, 꼬치. 그릇에 찍어 먹는 소스를
응? 이거 양파 이런 거 넣어도 되고.
어, 일단 이렇게 먹어볼래. 이제 줄까?
아니요? 오빠 일단 먹어. 어, 신기하다.
네? 근데 뭔가 잘 안 싸지네.
아, 맞아. 이렇게 해서 그냥 먹는 거야. 김밥처럼.
어?
상남자처럼 먹는 거야. 특.
이렇게?
응.
음, 맛있다.
맛있어?
우와, 우와. 뭐 먹어볼래? 이거 나가 먹자. 새우 사이에 소시지가 있어. 내가 갖다 먹을게. 와. 회 맵다.
응. 우리 삼 단계 했나? 우와, 하늘 진짜 예쁘게 나온다.
이거 사진 찍어보고 싶다. 뒷모습이라도.
응.
우와, 예쁘다. 나도 조금 깔끔했어.
음. 응. 빼꼼.
예쁘다. 우와.
응.
어디도 파는
응. 약간 만두 같은 덤플링이네.
그냥 뷰도 찍어줘.
뷰가, 방금 비가
오, 잘하는데. <laughs>
찌뿌둥하다.
어,
그래, 그래.
저기까지 남았어. 우와, 맞네. 한참.
아.
버스 정류장 있다.
어디? 아, 이거야?
이게 지하철 타는 거?
맞아.
응? 아, 좋다. 너무 릴렉스. 잠깐만.
우와.
우와.
잠깐만.
<laughs> 먹어볼까?
엄청 많이 주시네.
음.
응? 진짜?
음. 엄청 맛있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Very nice. <laughs> 한국말로 물어봤어.
너무 좋, 너무 맛있다.
와, 여기 진짜 좋다.
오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니?
응? 머리 이상해?
왜 이렇게 혈색이 좋아져?
아. 와, 망고도 진짜 맛있고. 여기 추천해줘야겠다. 누가 중부에.
진짜 여기는 무조건이다. 나도 아, 시원하다.
나 좀 참았어.
어, 뭐.
몇 군데 좀 아팠거든?
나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 빼달라 그랬거든. 내 간지러우니까.
어, 근데 간지럽, 안 간지럽게 잘해주시던데?
맞아. 그래서 막 계속 나 체크했어. 오케이. 그래서 괜찮아.
와, 엄청 잘하시다.
아, 한 시간 반 받으니까 되게 좋다.
음, 여유롭게. 이랑
그러게. 근데 우리는 이미 한 팩을 먹었는데 요만큼, 요만큼 또, 또 주셨어요.
그러니까 미쳤어.
포장으로. 우리 망고 시킨 적 없는데.
망고 엄청 잘 먹어가지고.
<laughs> 너무 잘 먹어서 그랬나? 와, 대박이다. 한국인 망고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지?
네, 한국인. 와. 어, 시원하다.
어, 시원해.
어.
어. 양가에 하나씩?
이게 제일 나아요? 예쁜 거 없나?
이게 근데 이렇게 진공 포장된 게 좋은 거예요.
아, 이런 거 말고?
어.
캐슈넛이.
응. 내가 먹을 것도 하나 사고.
명맛?
응. 아, 이거 유리네?
이거. 끝?
응.
야? 간장 같.
렌 달콩. 호치민? 어, 이거 베트남에서 생산하구나.
헐. 헐.
고수김치?
고수김치입니다.
썰배김.
썰배기. 그래서 고수김치가 백 그램에 칠백 원.
와, 씨제이 베트남이야, 진짜.
<laughs>
음.
냄새 미쳤다.
저 이거 잠깐만 여기다 줄게.
응.
맛있어.
와, 여기 피자 맛집 많네.
피자 맛집 맞네. 대박이다. 아. 왼쪽이 아니네? 여기서
안녕. 어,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제일 크다, 여기 와서.
저 안에.
어, 그린 카페 오빠 저기인가 보다.
어? 어, 야, 망고
응. <laughs> 어.
와, 사람 많다. 와, 진짜 망고가 있어요.
망고 맛집을 한번 가봤습니다. 여기 어딜 가나 망고 맛집이.
어, 세트. 어, 이거 프레츠 맛있다 했어.
어. 우와, 프렌치 토스트 세트. 어, 이거 좋은데?
어, 이건 뭐야? 음료 두 잔.
이건, 이것도 나오나 보다. 너무 많지.
커피 한 잔만 시켜.
그래? 세트, 세트 메뉴 이 번이었나? 세트 메뉴 삼 번.
아니, 삼 번.
아, 세트 메뉴 삼 번으로 바꾸고 사십이만 동이니까 이만 천 원.
여기 치고는 엄청 비싸네.
맞아, 이만 천 원. 지금 flex 했습니다.
든든할 다 드셔.
음. Thank you. 맛은 있는데요. 먹기 좀 불편해요.
음, 처음에는 좀.
음. 딱 생각하는 프렌치 토스트 맛이고, 다만 단점이 너무 시럽이 많아서 이렇게 너무 눅눅해져요.
음,
식감이 막 거의 없어져.
그러네.
이것도 연유 안 뿌려, 안 뿌리고 먹어도 충분히 달아서 연유는 하나도 안 넣었어요.
이거는
이거는 코코넛 커피.
괜찮아요.
음, 이것도 괜찮아요. 아메리카노도 괜찮아요.
진짜 좋네요.
웬만한 어차피 걷지 않을까? 응? 앞에를 찍고 있는 게 아니야.